여러분 안녕하세요. 배우 정해인입니다. 어, 오늘 촬영을 잘 해야겠다, 즐겁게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장 먼저 했던 것 같아요. 일어났을 때 많이 부어가지고 붓기를 빼려고 이제 마사지랑 이것저것 한 게 제가 한 행동입니다. 너무 긴장을 많이 하고 떨어가지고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걸 다 못 보여드려서 다시 문 두드리고 들어가서 오디션을 봤던 기억이 있어요. 떨어졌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하고 와서 아쉬움, 미련은 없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지금도 그거는 잊지 못하는데 처음 카메라 연기를 했었을 때 어, 너무 많이 긴장을 하고 어색하고 낯설어서 제 몸을 제가 스스로 컨트롤을 못했던 기억이 있어요. 어, 이렇게 자연스럽게 움직여야 되는데 정지화면처럼 몸이 굳어버려가지고 지금도 카메라 앞에서 긴장될 때가 종종 있는데 그럴 때는 물 한 모금 마시고 <laughs> 어, 심호흡을 한 다음에 주변을 이렇게 둘러봐요. 스태프분들이 계시고 카메라가 있고 이런 것들을 더 이, 일부러 인지를 하는 편이에요. 예전에는 이겨내려고 노력했었는데 지금은 그걸 받아들이고 오히려 더 편하게 하려고 어, 좀 이렇게 둘러보는 편이에요. 제대로 돈을 벌기 시작한 이후로는 일단 안마의자를 <laughs> 산 게 기억에 남고, 마라탕을 얼마 전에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. 네, 그 약간 매콤하면서도 맛있게 먹었습니다. 한 여덟 살, 아홉 살이었던 것 같은데 괌을 갔던 것 같아요. 수영장에서 제가 미끄럼틀을 타고서 바닥으로 아예 곤두박질 쳐가지고 어떤 외국인 남성분이 꺼내주셔가지고 <laughs> 물 밖으로. 해외는 혼자 여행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언젠가 한번 꼭 해보고 싶어요. 뉴욕을 한 번도 안 가봐서 그냥 브로드웨이도 구경해보고 싶고, 또 뉴욕의 소호거리 거기도 보고 싶고, 뉴욕의 촬영지가, 영화 촬영지가 되게 많은데 그런 것들 좀 구경해보고 싶어요. 아무래도 예, 티비에 제가 처음 나왔을 때 그거를 제가 집에서 두근거리는 마음을 기다리다 봤었을 때 그 감정이 너무너무 신기했어요.